이 영상은 공복장애, 체중 감소 및 식욕부진 등 음식 섭취에 어려움을 겪는 맛둥이들을 위해 의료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뱃살과 체지방이 풍부할수록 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식욕부진으로 괴로워하시는 맛둥이들을 위한 오늘의 최면술, 라멘술, 피처링, 문세윤 한입만. 스피커 볼륨을 적당히 높이고 식탁 앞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짜란짜란짜란 차슈. 차라차라차라 차슈. 이거죠, 이거죠.
아, 이렇게 깔아주는 거였어?
뭐야?
달큰한 간장향이 올라오네요.
토리쇼유 간장향.
역시 뜨거운 간장게장 그 간장향 같은 약간.
어? 면발이 굵어졌어, 아까보다.
일반적 라멘 고 수준의 굵기네. 일반적 라멘 고 수준의 굵기네.
그립감 한번 봐주세요.
굵기가 확 굵어졌네. 이제 요게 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라멘 굵기는 아까 난 좀 내가 평상시에 먹던 것보다 좀 얇았어. 저기요. 아니요.
야, 국물 기가 막힌다 이건.
아니, 한 젓가락 남았는데 이제.
이거 뭐야?
목이 뭐야? 목이야, 목이 버섯이 이거. 아니면 하는 거야?
위아래 좌우로.
면을 야, 면을 묶냐? 뭐? 완전 다른데 이거?
아, 이거 뭐야?
아니, 차슈는 상관도 없던 거 아니었어요?
우와, 차슈 하나가 크다.
얘로 가져갈 거야, 얘로.
와, 대박이다.
아우, 나는 이렇게 먹어야 돼.
보셔도 됩니다.
아우, 나는 이렇게 먹어야 돼.
아, 내 거 뺏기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얘 못 들어 이거 다. 다 절로 갤러리 절로 줬다.
앵그리.
갑자기 이게 화기애.
야, 부탁인데 배탈이지 마라.
갑니다.
저 손이 이렇게 가늘해 보이고 애절해 보이냐. 아.
오야. 오야. 오야.
아.
오야. 야, 이거는
여기다 맞춰, 여기다 맞춰.
공간을 만들었다. 입안에 공간을 만들었다. 공간을 만들었다. 입안에 공간을 만들었다. 오케이. 돌려, 돌려. 오, 우와,
오.
오케이. 돌려, 돌려. 오, 우와,
오.
오, 보시오부.
야.
우와.
에헤야니 뭐야? 다 먹었어?
솔직히 아까 처음에 계속 이랬잖아.
어.
안 씹었어? 안 씹었어?
어.
꿀떡꿀떡 넘겨.
이게 그대로 진공 상태로 해가지고 다 뜨거워 빨아들여 버렸어. 그러니까 다 하고 들어간 거야, 일로 다.
야, 근데 이거
근데 더 부드러워서.
쿵쿵쿵 넘어가는 거야. 우동 때 그 배운 스킬 있잖아. 아, 이거 너무 맛있네.
와,
아, 너무 부드럽다. 면이 일단은 너무 부드럽고 그 면 그 간이 정말 너무 기분 좋은 어떤 짭짤함과 달콤함이 그냥 입안에 풍미 가득하네. 야, 참 장난 아니네 이거. 기름기도 좀 있어가지고 거의 생크림처럼 부드러워.
면 가져갔으니까 차슈 하나만 줄래요?
오. 와, 너무 부드러워.
대단하다, 대단해. 어?
차슈 맛있네.
아유, 삼겹살인데 안 맛있겠어. 보들보들하다, 보들보들해.
진짜 부드럽다.
녹네.
닭고기 아 부드러워 했는데 아 차슈 먹으니까
이거 뭐 거의 뭐 기름기도 좀 있어가지고 거의 생크림처럼 부드러워.
와, 국물 너무 좋다. 응? 가스오부시 그 향이.
아, 이게 너무 리필 됐네 그래도. 동료들의 우정으로.
그래. 간장으로 국물 진하게.
아, 이 목이버섯이 너무 비주얼상 되게 이게 만약에 다시마 이런 거 있으면 짜다는 느낌이었을 텐데 식감도 너무 좋아.
꼬독꼬독이야?
거의 고독고독 고독고독.
꼬독꼬독이지.
식감 최고야. 이거 식감 최고.
어떠셨나요? 이제 식욕이 조금은 되돌아오셨나요? 최면술 치료를 통해 식욕이 돌아온 맛둥이분들은 댓글로 기쁨을 공유해주세요. 또한 다른 식탐 관련 장애를 가진 맛둥이분들은 고민을 남겨주시면 맞춤 최면술을 통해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